진짜 술이냐?
아니라 여러분, 음, 제가 못 마시는 게 아니라 소주, 소주가 마실 수 있는데 알잖아요. 저는 굉장히 지금 이성적입니다. 그게 아니라 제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천 두 병 왜 그럴까요? <laughs> 그건 한번 생각해 볼 이야기. 결국엔 제가 이겼다는 걸 아시겠죠?
아, 오줌 싸러 가겠다. 당당하게 걷기.
진짜 우리 형 착하잖아요. 우리 형 착해요. 다시 뭐 회식 언제 하는? 어. 감사합니다. 전혀 안 취한 거 완전 티나죠? 전 전혀 취하지 않습니다. 왜냐면 여러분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. 사귈게요. <laughs> 아프잖아. 네가 날 아프게 했니? <laughs> 음. 나 여섯 병 마셨어요. 난 두 병에서 세 병 마시고. 더 마시면서 더 마시는데 어, 어찌지? 이거 뭔 줄 알아? 이 자식아. <laughs> 내 딱 했어. 그냥. 우리 형 왔어?
제가 아까 얘기했죠. 저는 창백해지면 취한 거라고. 아직 안 취했거든요.
창, 창, 창취? 아, 오, 오, 이 사람 봐라.
일어나요. 안녕히 계세요. 인사해. 안녕히 계세요. 죄송합니다.
뭐, 뭐, 뭐해?
뭘 왜 해?
확실히 말해서 저, 저 진짜 안 취했어요. 왜 내가 진짜 져준 거야. 아, 진짜 져준 거라고. 왜냐면 나는 이게 술, 왜냐면 왜 안 줬나? 내가 져준 거야. 왜냐면 우리 형이니까. 이게 <laughs> 제 취했다니까. 소리 들었지, 소리 들었지. 제가 취했다니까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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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 따라가야 돼. <laughs> 제 제가 취했다니까. 내가 취한 게 아니야. 감사합니다. 스미마생. <laughs> 뭐야, 형? 뭐야, 형 뭐야 이거 뭐야?
몰라?
<laughs> 이거 뭐야?
<laughs> 덤비지 마. 맥주로 취해본 적이 없어요. 오줌 마려울 뿐이야 지금.